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예, 하트하트 사랑합니다 여러분. 아, 이번에 또, 미, 또 삼성전자가 또 영국에서 예, 보다폰 통신 장비 파이브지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요. 저는 요게 그냥 단순한 의미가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뭐 그냥 뉴스에서는 뭐 유럽의 교두보를 확보했다, 뭐 짠다 저짠다 그 정도 수준에서 끝나는데, 요 보다폰 같은 경우에는 어, 매출이 거의 세계 최대입니다 여러분. 물론 전 세계 어, 일 위는 거의 그 차이나 모바일, 예, 차이나 모바일이 거의 뭐 가입자 수라든지 이런 게 거의 뭐 세계 최고지만, 가입자 수로 여기도 거의 삼억 한 사천만 명 어마어마한 수를 보유하고 있는 보다폰입니다 여러분. 이천십 년도 매출로는 거의 뭐 세계 최대, 지금도 뭐 거의 뭐 세계적인 수준의 세계적인 어떤 규모의 폰, 유럽 쪽에 있는 보다폰 회사인데요. 이게 삼성전자가, 저는 삼성전자가 여기를 수주를 사실은 개인적으로 했으면 좋겠다. 왜냐면 그쪽에 좀 유럽 쪽에는 좀 많이 있지 않습니까? 뭐 노키아라든지 에릭슨이라든지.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예, 거기에 사실 보다폰 같은 경우에는 그 버라이즌하고 합작 회사를 좀 설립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거가 아마 큰 어, 디딤돌이 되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어, 삼성전자가 이 보다폰을, 보다폰의 파이브지 통신 장비를 공급을 했다는 거, 예, 그 파이브지, 어, 이동통신 네트워크 솔루션을 공급했다는 것은, 예, 노키아와 에릭슨을 꺾고 그것도, 예, 이걸 했다는 것은 이제 유럽 시장도, 어, 삼성전자가 상당히, 예, 상당히 이제, 어, 차지할 수 있는 교두보를 마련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중국의 화웨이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보다폰 같은 경우에 기존 통신 장비도 이천이십칠 년까지 모두 교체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가 요렇게 계속, 어, 계속 잘 해나간다면은 파이브지에 이어서 식스지까지 저는 잘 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제가 예전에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유럽도 삼성전자가 파이브지로, 어, 이게 성과를 내는 것이 유력하다고 했는데, 저는 제 예상이 이렇게, 어, 어쨌든 잘 됐고요. 지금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어, 일본 최대 이동통신회사 엔티티 도코모, 예, 엔티티 도코모하고 파이브지 이동통신 공급 계약을 체결했죠. 예, 사실은 엔티티 도코모도 그 일본에서는 최대, 예, 이동통신 회사인데 여기도 일본이, 예, 됐고, 일본의 이 위 통신회사가 어디, 어딥니까? 예, 케이디디아이죠. 케이디디아이도 삼성이 뭐 사실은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 장비업체에 대해서 특히 기술 요구사항이 많아요. 정말 까다롭고 세밀한 검증 과정을 거쳐요. 그런 일본이, 예, 그런 일본도 노키아라든지 에릭슨이라든지 이런 데를 안 하고 우리 또 거기까지 플러스 뭡니까? 예, 좀 그런 감정이 있죠. 예, 그런 것까지도 감안을 했는데도, 어, 삼성, 어, 장비를 썼다. 예, 요, 요것은 저는 상당한, 어, 일본의 어떤 그 시장도 우리가, 어, 먹게 됐고, 또 뭐 지금 일본만 그렇게 한 게 아니죠. 미국, 예, 미국의 버라이즌하고도, 예, 작년 구월이죠. 예, 계약을 맺어가지고 약 팔조 원, 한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계약을 맺었죠. 지금 그래서 뭐 캐나다 같은 경우에도 뭐 비디오트론이라든지 텔러스라든지 뭐 사스크텔이라든지 지금 보면 뭐 일본, 뭐 북미, 캐나다, 뭐 미국, 지금 이제 유럽까지, 어, 이동통신 회사의 지금 파이브지 장비를 지금 많이 어떤 하고 있죠. 그래서 사실, 어, 지-, 그 이, 이재용 부회장께서 이천십팔 년도에 삼성의 사 대 미래 성장 사업, 뭐 파이브지라든지 뭐 에이아이, 에이아이라든지 뭐 전장용 반도체, 뭐 일단 바이오, 요 중에서 지금 파이브지에 대한, 어, 생각보다 저는 상-, 큰 어떤 성과가 일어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기존에 지금 삼성전자가 어떤 미국이라든지, 어, 일본이라든지 이런 것을 넘어서서, 예, 지금, 어, 영국까지 그렇게 되면은, 어, 지금 이 보다폰과의 협력은 결국 유럽에서 여러 가지 파이브지 솔루션을 활성화시키는, 예, 엄청난, 예, 계기를 마련을 했다고 생각하고요. 어, 이제 다른 업체가 이제 뭐 미국의 최, 최고 회사, 예, 버라이즌도 하고, 일본의 최고 회사 엔티티 도코모도 하고, 예, 유럽의 최고 회사 뭡니까? 예, 이 유럽의 최고 회사인 이 보다폰까지 했기 때문에 이제 다른 업체와의 그런 다른 업체들에 대한 진입 장벽은 상당히 낮아졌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저는 어, 삼성전자가 어, 어쨌든 간에 지금 여러 가지 힘든 상황, 특히 이제, 어, 중국의 이제 폰하고도 부딪히고 그런 힘든 상황이 가겠지만, 결국 이 파이브지와 식스지로 연결되는 이런, 어, 네트워크 장비 쪽에 또 상당히 이제, 어, 이게 교두보를 많이 마련하고, 저는 사실은 이제 화웨이가 유럽 쪽에 특히 파이브지나 식스지 장비를 공급하면서 그렇게 되면 유리하거든요. 폰 파는 것도 아무래도 통신회사에 통신 장비를 공급하는데, 예, 같은, 어, 기종의 같은 회사에 이런 휴대폰을 파는 게, 근데 삼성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지금 뭐 물론 뭐 그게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이런 파이브지 장비를 공급하면서, 예, 삼성의 어떤 그런 모바일 폰이라든지 이런 것을 같이 협업해서 나가기가 상당히 좋은 환경으로 저는 가고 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어, 요 파이브지 미래의 먹거리, 요 파이브지, 물론 제가 생각할 때 이 보도폰에 파이브지 장비를 공급하면서, 어, 단가나 이런 거는 큰 수익성은 안 날 수도 있어요. 근데 무슨 뭐 이렇게 항상 이제 처음에 초도 물량이 그렇고 또 뭐 장비 또 좀 뭐 교체하고 수리하고 이러면서 이제 그런 비용도 좀 많이 이제 받게 되겠죠. 그리고 삼성전자의 파이브지 폰이라든지 향후에 식스지 폰을 팔았을 때 그 거기에서 얻게 되는 시너지는 저는 상당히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요 글로벌, 예, 글로벌, 어, 장비, 예, 공급은, 어, 상당한, 어, 의미를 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뭐, 어, 씨디엠에이, 코드 분할 뭐 다중 접속이라든지 엘티이, 뭐 Long-Term Evolution이라든지 그런 그 엔티티 도코모 같은 경우에는 세계 이동통신 표준 제정을 선도했던 기업, 이런 이동통신업체의 리딩 기업에 어, 삼성전자가 어떤, 어, 장비 부품을 이렇게 했던 게 아마 이 유럽 진출하는데 상당히 큰, 어, 그런 교두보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어쨌든 삼성전자는 이제, 어, 전 제가 사실 걱정했던 거는, 어, 메모리 반도체는 사실 걱정 안 해요. 예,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파운드리도 뭐 시간의 문제고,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그 공장 증설로 인해서 이제 공급 과잉으로 인한 일시적인 그런 게 문제지 수요단은 너무 좋거든요. 근데 이제 이 모바일 쪽은 특히 유럽 시장 같은 경우에 그 캐나다나 미국은 어차피 중국 폰 안 쓰니까 상관없는데 유럽 시장은 중국 쪽 이제 폰 공세가 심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걱정을 했는데 이렇게 파이브지, 식스지 장비를 유럽 전역의 통신회사에 공급하면서 어떤 상당히 미래의 어떤 휴대폰 판매에 상당히 큰 교두보를 확보할 수 있게 됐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삼성전자 파이팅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